바로 이런 변화가 2026년 시니어 일자리 시장에 조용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던 기존의 시니어 일자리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국가보훈부의 현충시설 시니어 레인저스가 대표적입니다. 전국의 현충시설을 어르신들이 직접 관리하고 그곳에 담긴 보훈 정신을 다음 세대에게 알리는 역할인데요. 단순히 시설을 지키는 경비 업무가 아닙니다. 우리 역사의 무게를 이해하고 그 가치를 존중할 수 있는 연륜을 가진 세대에게 사회가 존경을 담아 맡기는 품격 있는 일자리입니다. 부산시에서 제안한 ESG 여행 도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 사이에서 유행하는 친환경, 지속 가능한 여행을 시니어들이 직접 안내하는 역할입니다. 지역의 숨겨진 명소와 자연의 소중함을 인생 선배의 깊이 있는 해설로 들려주는 것이죠. 이것은 시니어 세대를 더 이상 보호와 부양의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경험과 지혜를 사회 발전의 필수적인 인적 자본으로 인정하는 새로운 사회적 계약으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중앙이 아닌 우리 동네를 주목하십시오. 앞서 소개해드린 멋진 일자리들, 처음부터 전국 단위로 대규모 모집을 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특정 지역에서 시범사업 형태로 먼저 시작되죠. 즉 9시 뉴스에 대대적으로 나올 때는 이미 늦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진짜 알짜 정보는 중앙정부 홈페이지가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시청, 구청 홈페이지나 지역 노인복지관 공고문에 먼저 올라옵니다.